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보육 현장에 있었습니다. 50이 넘은 지금 많은 감정 노동에 자꾸 현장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강연을 잘하고 물리치료를 잘하고 미용을 잘하고 좋은 엄마가 되고 이 모든 것은요, 제가 보기에 너무 간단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잘 참아야 돼요. 뭘 참느냐면 자기 숨을 참는 거예요. 여러분, 해녀들은요, 물질을 1년 내내 하는 게 아니에요. 캐지 못하게 하는 기간이 있어요. 바다가 안 좋으면 또 못 들어가요. 그리고 하루 들어갔으면 그 다음은 또 무조건 그만큼 쉬어요. 근데 잠수를 잘하니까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왜? 그래야지 결국 선생님 마음을 얻고 학부모 마음도 얻고 아이들도 변화되는 것을 지난 30년 가까운 시절 현장에서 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과감하게 현장을 떠나시는 게 어떻겠냐. 부분적으로 떠나면 내가 어디에 있었는지가 더 잘 보이겠죠. 내가 뭘 했는지도 보이고 살아온 내가 보일 겁니다. 그리고 제발 그 원을 안 나가시는 시간에 원에 전화해서 별일 없어요 선생님, 이런 짓은 하지 마셔라 지금.